교원만 피해 감수하라. 강력히 규탄한다. 보전대책 강구하라. 행안부와 교과부가 서로 책임 떠넘기식 행태를 벌여왔습니다. 한국교총은 박근혜 정부가 학교 현장의 이러한 어려움을 직시하고 삼월 달에 어떤 일이 있어도 수당이 지급될 수 있도록 강력하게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됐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얘기하는 대한민국의 국가를 일으키는 원동력이 된 대한민국의 선생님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일반직 공무원에 비추어서 이렇게 홀대하는 교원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하는 우리의 미래 세대의 학생들을 어떠한 마음으로 학생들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교총은 이러한 처우후퇴 상황을 반년이 넘도록 아무런 후속 대책을 마련하지 않은 처사는 정부의 직무유기임을 분명히 하면서 보수 삭감 위기를 방조하고 무책임으로 일관하고 있는 정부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수당, 교원수당 개편을 해왔습니다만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 정부가 추진했던 교원수당 개편 방안은 명백한 교원 기만 행위이자 졸속적 방안입니다. 둘째, 학교폭력 대책의 일환으로 담임교사 처우 개선을 약속했지만 담임을 만든다 해도 인상효과가 거의 없거나 삭감, 오히려 삭감되는 부당한 방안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원로교사 수당 폐지 내용이 포함된 것은 교원의 특수업무 수당의 취지와 성격을 인정하지 않은 일반직 중심의 행정편의주의적인 접근이며 형평성에도 어긋나는 일방적 결정이었습니다. 영양교사 수당 신설은 이러한 교원수당 개편과 전혀 무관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별도로 조속히 처리함에도 불구하고 서로 직무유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한국교총과 대한민국의 사십삼만 교원은 각종 법령의 교원보수 우대 정신에 입각한 새 정부 출범과 함께 교단 안정을 통한 공교급 강화 및 교원 처우 개선을 통한 사기 진작을 위해 중학교 교원의 수당 미지급 사태가 빠른 시대에 원활히 해결되기 바라고 이러한 요구를 강력히 밝히고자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박근혜 정부는 시급히 개정을 통해 중등교원 보전수당 근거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전국 시도교육감은 제도 마련 이전이라도 해당 시도 교원들의 보수가 삭감되는 등 불이익이 없도록 특단의 조치를 취해줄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세 번째, 정부 관계 부처 합동으로 발표하고 십 년 동안 동결되고 있는 담임교사 처우 개선 약속을 반드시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국회 예산 확보와 정부 부처 협의가 끝난 영양교사 수당 신설을 차기 국무에 조속히 처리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오늘 이 기자회견문을 낭독한 이후에 서남수 교육부 장관 내정자와 모철민 교육문화수석을 직접 면담 요청을 시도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 면, 면담을 거부하면 특단의 조치를 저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십삼만 교원은 대한민국을 밑바닥, 밑바닥에서 바치면서 미래세대의 아동들을 위해서 오늘도, 오늘도 학교 안에 흙먼지 쌓이는 교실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들은 군사부일체의 성직관이 아니라 이제 선생님들은 생존권까지 위협받는 정부의 무책임과 교육과학기술부의 직무 유기로 인해서 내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총은 교원 전문직 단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존권을 위해서 이 추운 날 이 자리에 섰다는 그 비통한 심정을 저는 밝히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합리적이고 바람직한 요구가 교육부나 정부에서 나오지 않으면 행동으로 보여주는 교총 우리 교원단체 존재의 당위성을 국민 여러분에 알리기 위한 특단의 조치를 할 것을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일 인 사이버 시위 및 교육계 연대투쟁, 집단소송 검토뿐만 아니라 저 개인적인 심상적인 특단의 대책도 강구할 것입니다. 이 문제를 새로운 박근혜 정부가 국정 중단의 위험에 있는 여야의 정치적인 정치인들의 문제 때문에 행정부가 역할을 하지 못하는 사실을 인식함에도 불구하고, 이해를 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새로운 정부가 하루빨리 정상화되어서 제일 첫 번째 해결 과제로 선생님들의 존중하는 그런 대책을 마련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전국 십칠 개 시도 교원단체 총연합회와 한국초중고등학교 교장 총연합회에 있는 이십 개 교장회장과 대한민국 교원을 평교사를 대표하는 한국교총 초등교사와 중등교사의 일동과 함께 기자회견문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부는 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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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안부 장관은 즉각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교원의 사기저하 및 교육의 질적 성장을 저해하고 행복한 삶의 표준을 파괴함으로 공무원 수당 등에 관한 규정을 개정하여 유초등 교원과 동일하게 중등교원의 보존수당을 신설하라.
중등교원 보존수당 즉각 신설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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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문제는 끝까지 저희가 해결될 때까지 입법 청원, 그리고 소송, 그리고 연대투쟁, 집회는 앞으로 계속될 것입니다. 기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